네, 이번 시간에는 한국도로공사에서 제작을 한 강원 휴게소 먹거리 이 맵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 같이 보면서 얘기 나눠보는 시간 가질까 합니다. 그 한국도로공사에서 이런 것들은 이제 고속도로 휴게소, 예, 강원도 쪽만이 아니고 강원도 쪽으로 가는 그 인근까지 해가지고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먹을 만한 음식이 뭔지 추천 메뉴를 이렇게 그림으로, 사진으로 이렇게 설명을 해 놓은 거예요. 도로공사에서 만든 거다 보니까 공공적인 어떤 공익적 목적을 가지고 많이 보라고 고속도로 휴게소의 그 이런 여행 리플릿 같은 거, 여행 정보 자료들 이런 거 있는 걸 이렇게 갖다 놨는데, 요즘에는 뭐 인터넷이나 뭐 블로그, 뭐 각종 SNS 같은 것들이 많이 발달하다 보니까 유튜브도 마찬가지고요. 잘 안 보죠. 예, 이건 종이로 되어 있는 것들을 잘 안 보고 인터넷이 워낙 자세하게 실시간으로 좀 잘 나와 있다 보니까 갈수록 이렇게 인쇄물로 된 부분들은 좀 밀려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수북이 쌓여 있던데, 예, 사람들이 많이 가져가지 않고 그냥 비치만 되어 있는 건데 이게 한 번씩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이게 정성 들여 가지고 만든 거니까 이렇게 좀 소개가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도로공사 공공기관에서 만든 부분이다 보니까 제가 뭐 이걸 갖다 스캔해 가지고는 별도의 목적으로 이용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이렇게 그냥 보면서 같이, 예, 영상으로 이렇게 같이 보면서 이야기 나누는 것 정도는 전혀 뭐 제가 뭐 어떤 이익을 위한 어떤 이런 것들, 뭐 사업적 목적이나 어떤 이익을 위한 목적으로 지금 이렇게 찍고 있는 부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저도 공익적 공유의 어떤 이런 의미로, 그러한 취지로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어차피 도로공사에서 애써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 많이 좀 공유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렇게 영상을 좀 찍어보고 있습니다. 이제 보시면은 그러니까 도로공사가 참 이런 것도 한다는 것도 알게 되죠. 제가 한국도로공사 공공 PR도 대신 해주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예. 도로공사가 도로만 관리하는 줄 알았더니 뭐 이게 고속도로 이렇게 입출입구나, 예, 뭐 하이패스나 뭐 이런 것들 관리만 하는 걸로 알고 있었을 텐데 이런 사업도 하더라. 네, 이렇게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먹거리 이런 것들도 내서 더 좋은 유익한 여행이 되기 위한 어떤 이런 자료들도 제공을 한다는 거 저도 참 좋게 생각합니다. 이런 건 참 좋죠. 네.
이렇게 보면은 요 정도로 해놓은 것 같아요. 속초, 춘천, 양평, 용인까지. 그래서 한번 보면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강원 휴게소 먹거리인데 강원 방향으로 되어 있는 쪽 그 고속도로를 다 얘기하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어차피 강원도 가려면은 수도권에서는 용인을 또 거쳐가야 되는 부분이니까 뭐 여주나 이런 쪽 관련되어 있는 휴게소까지 같이 다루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지도는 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용인부터 이렇게 시작을 하죠. 예. 그래서 용인에 보면은 논우렁 된장찌개, 논우렁 청국장찌개네요. 예, 강릉 방향으로. 그리고 인천 방향은 더덕 돌솥 비빔밥이 유명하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맛있다고 하네요. 추천을 받았겠죠. 직접 시식해보고 그랬다든지 하면 선정할 때. 덕평휴게소. 덕평휴게소가 참 크죠. 덕평휴게소는 굳이 뭐 화장실이 급하거나 휴게소를 들려야 되는 어떤 다른 이유가 없더라도 한 번 정도는 들려서 구경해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 안에 덕평휴게소가 꽤 커요. 덕평휴게소 그 안에 쇼핑 그 단지도 좀 있고 뭐 그렇습니다. 예. 그 야외가 아니라 또 실내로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비 올 때도 편안하게 좀 둘러볼 수가 있습니다. 엄청 큰 건 아닌데 그래도 다른 웬만한 그 휴게소 먹거리 정도만 있는 휴게소보다는 좀 다채롭습니다. 예, 상당히 큽니다. 덕평휴게소는. 그러니까 안 가보신 분들은 한번 가보셔요. 덕평휴게소는 새우 로제 파스타가 맛있다고 이렇게 또 해놨네요. 그 여주는 서여주, 창원 양평 방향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매운 돼지 갈비찜이 맛있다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냥 여주는 이천 방향, 인천 방향이네요. 서여주는 짜장면 갈비 만두 세트. 네, 요게 또 맛있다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짜장면이 맛있죠. 예. 우동도 그렇고 짜장면도 그렇고 라면도 그렇고요. 그 이제 강릉으로 넘어가네요. 원주 쪽으로 강원도로 넘어가서 원주 문막휴게소는 얼큰 순두부찌개. 제 개인적으로 이런 거 좋아합니다. 예. 얼큰 순두부찌개. 뭔가 든든하면서 이렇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또 인천 방향 문막에서는 소 한 마리탕이라는 게 맛있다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10번에 원주, 부산 방면으로 원주로 돼 있네요. 10번이 그러면 어떻게 돼 있나? 아, 이렇게 돼 있네요. 예. 이 강원도 지역에 있는 그 모든 그 고속도로를 일단 한국도로공사가 관할하는 뭐 이런 고속도로 기준인 것 같아요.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원주 부산 방면은 뽕잎 콩나물 비빔밥이 맛있다고 돼 있고요. 원주 춘천 방향은 치악산 큰송이 버섯덮밥. 예, 바로 요런 겁니다. 예. 원주 부산 방면도 뽕잎 콩나물 비빔밥. 마치 이렇게 속리산을 중심으로 한 그 지역 그 특산품, 그 지역에 있는 생산품을 활용한 그런 음식 같잖아요. 그런 게 저는 좋습니다. 횡성 같은 경우는 횡성 한우 떡더덕 스테이크라고 돼 있는데, 이것도 횡성 한우. 예, 횡성이 한우로 유명하니까. 인천 방향에는 횡성 더덕설렁탕. 아, 뭐 산이 많은 지역이다 보니까 더덕도 유명한지 더덕설렁탕. 설렁탕도 뭐 어차피 고기가 들어가는 거고요. 요런 거 좋습니다. 요런 거. 그리고 14번 가야죠. 14번 여기 있네요. 평창으로 가면은 평창에는 한우 불고기 비빔밥이 맛있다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한우가 평창에도 대관령, 평창, 예, 뭐 횡성만 유명한 건 아니죠. 네, 그쪽 지역은 평창이 메밀도 유명하고요. 네, 이효석의 그 메밀꽃 필 무렵에 그 배경이 됐던 메밀도 유명합니다. 메밀. 그 막국수도 유명하죠, 평창이. 예, 평창은 참 좋은 곳입니다. 대표적인 관광 도시죠. 예, 군이죠. 강릉 휴게소는 뚝배기 불고기가 맛있다고 돼 있네요. 인천 방향으로는 초당 몽골 순두부. 요게 이제 강릉 하면은 또 순두부잖아요. 순두부가 맛있다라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뭐 아주 수긍이 되죠. 예. 삼척 구정 휴게소는 삼척 쪽에 삼척 방향으로 통등심 돈가스가 맛있다고 돼 있고요. 속초 방향으로는 옛날 돈가스가 맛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기본적인 돈가스 같은 것들은 워낙 그 도심 지역에서도 맛있는 것들을 맛있게 돈가스를 많이 하는 곳도 많아서 이 정도로 이렇게 소개가 되면은 꽤 맛있게 하는 걸 거예요. 네, 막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동해 휴게소 같은 경우는 삼척 방향은 초당 순두부. 아, 뭐 이해가 되죠. 예. 이 동해 쪽, 동해안 쪽에는 이 순두부가 유명하지 않습니까? 깨끗한 동해 바닷물로 이렇게 만든. 그리고 옥계, 속초 방향 옥계 휴게소는 막국수가 나옵니다. 예. 뭐 강원도 하면은 뭐 막국수, 뭐 이견이 없습니다. 네. 바다 향기 물막국수, 비빔막국수가 맛있다고 돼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인제죠, 인제. 내린천 휴게소는 인제에 있는 휴게소인데, 용대리 황태정식. 예, 인제가 이 덕장으로 아마 유명할 거예요. 그래서 이 황태 정식이 되어 있을 겁니다. 네. 내린천 휴게소도 꽤 괜찮습니다. 경치가. 홍천 휴게소 같은 경우는 서울 방향으로 중화비빔밥이 맛있다고 되어 있네요. 춘천 방향은 콩비지찌개가 맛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춘천, 부산 방면인데 춘천 휴게소 같은 경우는 춘천 버섯 닭갈비 정식. 뭐 이견이 없죠. 춘천 하면 닭갈비인데. 네. 춘천 하면 닭갈비. 그리고 다음 장으로 넘어가야겠네요. 네. 다음 장으로는, 아, 이게 끝이구나. 아, 제가 지금 여기까지는 다 봤고요. 그리고 여기 용인 쪽 지역에 다시 또 다른 또 이 메뉴가 나오는데, 이렇게 한번 보게 되면 강릉 방향 용인 휴게소 같은 경우는 리얼 오렌지 주스, 인천 방향으로는 치즈 떡볶이. 아, 이건 간식 먹거리네요. 이거는 음식이고요. 예, 이건 음식을 말하는 거였고, 아니, 왜 약간 용인이 나왔는데 또 나오나 했는데, 아, 그래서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요게 이제 용인 방향. 이거는 간식이네요, 간식. 네, 이건 간식이 되겠고요. 보시면은 덕평은 오리지널 슈가 맛있다고 되어 있고요. 추천을 하는 겁니다. 4번 여주 쪽은 불고기 머쉬룸 반미. 이게 맛있다고 되어 있네요. 이게 뭐 핫도그 같이 생겼는데. 여주, 인천 방향으로는 도깨비 핫도그. 그래, 도깨비 핫도그가 유독 맛있나 여기가? 많이 팔죠, 도깨비 핫도그는. 6번을 보면, 6번 어디 갔지?
6번은 없는데? 제가 없네요. 6번이. 5번 가고는 왜 6번이 없지? 네, 여튼 문막 강릉 방향은 토스트가 맛있다고 하고요. 문막 인천 방향은 휴봇 아메리카노, 네, 이게 맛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원주 부산 방향은 NTN 스프레즐 맛있다고 하고요. 원주 춘천 방향은 치즈 한우덕, 이게 맛있다고 합니다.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횡성 강릉 콜팝치킨. 개인적으로 콜팝치킨 참 좋아하는데 자주 사 먹지를 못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 콜라와 치킨의 만남은 정말 궁합이 잘 맞는 것 같아요. 횡성 방향 인천, 횡성 한우 핫도그, 이런 게 좋습니다. 이런 게 자기 지역 특산품을 만들어서 평창 대관령 양빵, 앙빵, 대관령 앙빵, 네, 이렇게 양 모양으로 된, 네, 대관령 앙빵, 이런 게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그리고 16번 강릉 같은 경우는 한우 덕 핫도그, 17번 강릉 인천 방향은 통감자, 강릉 감자, 더 얘기할 것도 없겠죠. 마지막으로, 아니 마지막 아니구나. 20번에 동해 휴게소 삼척 방향에는 커피콩빵, 이것도 참 맛있는 것 같아요. 커피콩빵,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건 한번 먹어본 기억이 납니다. 네, 커피콩빵, 한 입에 쏙 들어가기가 좀 괜찮은 것 같다는데, 옥계, 예, 속초 방향은 강릉 단호빵, 예, 옥계도 강릉 쪽 지역이죠. 예, 강릉 단호빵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게 참 맛있는 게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휴게소 가면 막상 뭘 먹어야 될지 잘 모르겠고 하잖아요. 그러면 이거 하나 이렇게 들고 다니면, 차에다 놓고 다니면 이쪽 지역에 있는 휴게소 갔을 적에 메뉴 이렇게 선정하는데 많이 도움이 되겠죠. 왜냐면 어디 갔을 적에 꼭 이제 원주 춘천 가면 치악산 큰송이 버섯덮밥을 꼭 먹어야 될 건 아닌데, 내가 뭔가 기준을, 스탠다드를 하나 다 갖고 있으면 그거를 베이스로 해가지고 다른 거 선택하는 거랑 아예 막연한 상태에서 뭐 먹을지 아무거나 찍듯이 하는 거랑 좀 차이가 좀 나죠. 네. 내가 뭔가 하나를 알고 있는 메뉴가 있는데 그거와 비교해가지고 이제 어떤 메뉴를 선정하는 거, 어떤 기준점이 있다는 거, 그것만으로도 참 좋은 도움이 되는 거 아니겠냐. 그래서 이런 좋은 리플릿, 이런 먹거리, 예, 이렇게 정보, 이렇게 리플릿을 만든 한국도로공사 정말 참 잘한 것 같고요. 네, 한국도로공사가 도로만 관리하는 게 아니라 이런 여행을 위한 이런 안내 자료도 이렇게 만든다는 거, 네, 이렇게 소개해 드리면서 이번 영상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